아니요, 마이크는 거기다 일단 놓으시고 나중에 간증할 때 쓰라고요. 간증할 때 쓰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4명이 열심히 예수님 자리 성경 공부를 잘 마쳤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12단원이 있는데 12의 성경 구절을 다 암송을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기수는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잘 해주셨습니다. 특별히 어린아이들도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참 어렵죠. 근데 그걸 모든 것을 이기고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저 뒤에 있는 테레비 TV에는 안 나와요. 보십시오. 확인해 보세요. 안 나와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나와 있는 구절을 보시면서 눈으로 읽으시고, 그래서 지금부터 12개 이상의 암송을 하겠습니다. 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에 배운 거 기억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내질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간증과 암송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로만 사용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마음에. 자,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 시작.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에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 에베소서 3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시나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에베소서 3장 9절에서 11절 말씀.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 때까지 이르리니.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